말씀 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삼 절 말씀만 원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삼 절입니다. 시작. Πάντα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καὶ χωρὶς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οὐδὲ ἓν ὃ γέγονεν 되어 있습니다. πάντα, 모든 것. 그런데 중성이면서 복수입니다. 그러면 영적인 존재들이죠. 모든 자들은 δι' αὐτοῦ, 그로 말미암아 ἐγένετο, 되어졌습니다. 되어졌다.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루어졌다라고도 이해할 수 있는데 이루어진다라고 말하지 않고 되어졌다라고 말합니다. 되어졌다. καὶ 그리고 χωρὶς 없이는 αὐτοῦ 그가 그 없이는 ἐγένετο 되어졌, 되어졌는데 그가 없이 되어진 것은 οὐδὲ ἓν ὃ γέγονεν 되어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가 없이 되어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원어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나눴는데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창조의 하나님. 그 창조의 하나님께서 드디어 삼 절에서 무엇을 하시는지, 삼 절에서 무엇을 하셨는지 이제 보여주시기 시작하십니다. 우리 창조가 뭐였죠? 창조라는 말의 의미가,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의 의미는 말씀대로 이루어지다. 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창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진 자 혹은 말씀을 가진 자가 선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선포했죠? 우리 지난 시간 말씀 나눴죠. 하나님이 순천시에 갑자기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럴 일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모였을 때는 모든 백성들에게 한 번에 그 음성을 들어, 듣게 하셨지만은 그 이후로는 그런 일이 없다.
대신에 누구를 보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대언자를 보냅니다. 구약에서는 선지자라고 하셨고 지금은요 사도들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의 아들들, 말씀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서 말하는 데오스가 그 하나님이 아니라 관사 없는 하나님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였죠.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로 왕 그리고 제사장을 세울 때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졌음을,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백성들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알게 했죠. 선지자에게도 기름을 부어서 세우기도 했지만 어, 대부분의 선지자들은 기름 부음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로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하는데 아브라함이 기름 부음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아브라함은 기름 부음을 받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고 선지자가 된 사람도 있고 기름 부음 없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된 사람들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이고 구약에서는 왕, 제사장을 세울 때는 기름을 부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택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왜 그리스도라고 지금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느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누구에 대해서 증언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약을 읽을 때 그냥 읽으면 안 되고 구약에서 누구를 말하고 어떻게 예수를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가를 찾아내야 됩니다. 모세오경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증언, 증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선지자로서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 선지자는 그리스도구나. 그걸 그림자로 보여주는 거예요. 출애굽기와 레위기에서는요, 제사장으로서의 그리스도. 아브라함은 그냥 아브라함이 아니라 선지자로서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 이야기가 있고, 출애굽기와 레위기는 제사장으로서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해져 있고, 사사시대 이후, 사사 이후에는 왕으로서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름 부음 받은 자가 한 명만 있을까 하는 것이죠. 기름 부음 받은 자 한 명만 있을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라고 하셨죠. 독생자, 독생자라고 말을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독자, 한 명, 외동아들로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상은 하나이지만, 시작은 하나이지만 그 하나로 인해서 수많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 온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오신 처, 처음으로 오신 그리스도는 씨라고 했습니다. 씨, 한 알의 밀알. 그래서 한 알의 밀알이 떨어지니, 떨어져서 죽으니 많은 똑같은 열매들을 맺어냈더라. 그래서 그 밀알 이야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처음 심어진 그 밀알, 그리고 열매로 나타나는 그 밀알, 같은 밀알이에요? 다른 밀알이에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시작이 한 알로 시작했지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늘어나는 것이죠. 그러면 처음 심었던 것도 밀알이고 열매, 열매 맺혀진 것도 뭐라고 그래요? 밀알이라고 하죠. 밀이라고 그래요. 밀을 심었는데 어, 팥이 열렸네? 밀을 심었는데 콩이 열렸네? 그럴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안 돼요. 밀을 심으니 밀이 열리는 거고요. 팥을 심으니 팥이 열리는 거고요. 콩을 심으면 콩이 열려요. 포도나무를 심으면 포도가 열려요. 그래서 결국은 처음 심어진 그 씨와 열매는 같은 이름, 같은 거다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죠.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네 자손이 하늘의 별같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는 자신을 뭐라고 했어요? 나는 세상에 온 빛이다. 나는 빛이다 그랬어요. 제자들을 향해서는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결국은 예수도 빛이고 제자들도 빛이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과 이야기를 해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과 이야기를 이, 대입을 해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자들은 아브라함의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자손들로 빛이 된 자들이에요. 빛이 된 자들. 자, 우리가 하늘을, 하늘을 상징하는 표현이 많지만 어, 하나님의 보좌 혹은 하나님 자신을 말할 때도 있습니다. 자, 우리 상상해 볼까요? 지금 밤하늘에 하늘에 뭐가 반짝이고 있죠? 별들이 반짝이고 있어요. 근데 저 하늘을 만약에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품이다 라고 생각, 상상한다면 그 안에 누가 많다는 거예요? 아들들이 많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러니까 단순히 네 자손이 하늘의 별같이 많을 것이다 이 말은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라 빛이 되라는, 네 자손들은 빛이다. 빛이 너의 자손들이다 이 말입니다. 빛이 너의 자손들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들어간다는 거, 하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거, 이것은 단순히 교회 다니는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져야 하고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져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냥 교회만 다녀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말하기가 어렵다. 하나님의 아들은 뭐예요? 빛이에요. 빛. 하나님의 아들들은 빛이에요. 그리고 빛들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품에 있어요. 빛들은 어디에 있어요? 그래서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품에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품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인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단계를, 과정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아주 간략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자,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그 말씀이 아르케 안에 계신다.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을 향하여 계신다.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자들을 오늘 삼 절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πάντα라고 말합니다. πάντα. πάντα δι' αὐτοῦ. 우리 성경은 뭐라고 됐어요? 만물이라고 됐습니다. 우리 성경은 만물이라고 했는데 만물이라고 말하면 어떤 어떤 뜻이 뜻이 된가요? 소, 돼지, 고양이, 사자, 호랑이, 개미, 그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할 수 있죠. 심지어 식물들까지요. 만물이 됐으니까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봤습니다. πάντα 할 때 중성이었어요. 그리고 복수들이었, 복수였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소, 돼지, 말, 개, 사자 이런 친구들이 아니라는 거죠. πάντα라는 존재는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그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되어졌어요. 되어졌어요. 어, 우리가 뭐가 되어져야 될까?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계속 ἐγένετο, ἐγένετο, ἐγένετο 되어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뭐가 되어져야 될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계속 되어졌다고 하는데 뭐가 되어졌을까? 자, πάντα라는 존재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뭐 어떤 자라고요? 되어진 자. 그로 말미암아 되어진 자.
저기 있는 아들은 누구로 말미암아 나타난 자예요? 정한이로 말미암아 나타난 아들. 그런 것처럼요. 판타는 그로 말미암아 되어진 거예요. 되어졌어요. 그래서 삼 절 말씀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말씀 뺄게요. 되어졌다라는 말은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말씀도 의미도 있는데 의미만 있지 실질적으로 나중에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되어졌다는 것은 빛이 어둠이 뭐가 됐어요? 빛이 되어진 거예요. 되어진 거예요. 물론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지만 뭔가가 분명하게 딱 되어져야 돼요. 그냥 흐지부지 흐지부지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 분명하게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자, 판타는 그로 말미암아 말씀이 이루어진 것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되어졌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서 그 판타 디 아우투 할 때 아우투가 대명사예요. 그를 추적하면 이 절에서는 누구, 누구를 말하냐면 후토스를 말하고요. 이 후토스는 일 절에서 세 번째 소절에 데우스가 됩니다. 관사 없는 데우스. 그러니까 일 절의 핵심은 세 번째 소절이에요. 말씀이 아르케 있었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었고 하나님과 말씀과 관계가 맺었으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런데 이 절에서는 그 데오스가 그 데오스가 데오스가 아르케 안에서 하나님하고 관계를 맺고 있어요. 하나님하고 손을 잡고 있어요. 그랬더니 판타가 돼버렸어요. 아우토가 판타가 된 게 아니라 후토스, 데오스, 후토스, 아우토가 판타가 된 것이 아니라 그 후토스를 가지고 있던 아르케. 아르케가, 아르케가 어디 있었어요? 처음에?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첫 소절에 나오죠. 말씀이, 그러니까 아르케라는 존재는 하나님을 가지고 있는 존재, 혹은 말씀을 가지고 있는 존재, 그 존재가 말씀이 된 거예요. 우리 성경에는 여기 원고에는 없지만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 보면 어제 한번 말씀 한번 계속 읽었죠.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 말씀에 천사가 말하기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다. 여기서 청함을 받았다는 것이 우리가 초대받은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기억하시죠? 초대받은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간 자들은 복들이다 라고 불려진다고 했어요. 어, 너는 들어갔으니까 복이야.
제 이름이 갑자기 뭘로 바뀌었어요? 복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제 존재가 정환이라는 존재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면 복이라는 존재로 이름 바뀌어버린 거예요. 복으로. 그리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말, 참되신 말씀들이라다. 그래서 그 혼인잔치에 들어간 그들을 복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마카리오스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참되신 진리의 말씀. 저는 저였는데 제가 집에 들어가니까 뭐가 돼버려요? 아빠가 돼버려요. 저는 전데 교회 오니까 뭐가 돼요? 목사가 돼버려요. 목사라고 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이라고도 하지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간 자들은 복들이다라고도 하지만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요? 진리의 말씀들, 진리의 말씀들 이렇게 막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제가 말씀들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돼버린 거죠. 이게 되어진 거예요. 이게 되어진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요? 후토스, 아우트. 삼 절에서는 아우트, 이 절에서는 후토스, 일 절에서는 데오스. 근데 그 데오스가 뭐라고 그래요? 호로고스. 호로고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것 혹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은 누구에 의해서요? 그리스도에 의해서 되어지는 거죠. 아무리 교회 많이 다녀도 안 변해요. 성경을 아무리 많이 연구해도 안 변해요. 뭐가 안 변한다는 걸까요? 뭐가 안 변할까요? 우리의 존재성이 안 변해요. 어, 거룩하게는 보일 수 있어요. 하나님 진짜 잘 믿는 것처럼 보여줄 수도 있어요. 실제로 마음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존재성은 안 바뀌어요. 육신이 영이 안 될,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육신이 영이 될 수가 없어요. 공부해서 정말 거룩하게 보일 수 있어요. 정말 열심히 성경을 읽고 기도해서 열심히 도와주기도 하고 용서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요. 실, 마음에서 나온 그대로 행할 수는 있어요. 근데 존재성이 바뀌는 것은 내가 영이 되는데 바뀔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갑자기 소로 바뀐다는 게 말이 돼요, 안 돼요? 바뀔 수가 없어요. 바뀔 수가 없어요. 갑자기 내가 침팬지가 될 수 있을까요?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종이 다르니까. 영과 육은 차원이 다른 존재예요. 차원이 다른 존재. 그런데 하나님은 이 육신을 영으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뀌어졌냐는 거예요. 단순히 선행을 했다고 영이 됐다? 교회를 열심히 다녔으니까 영이 됐다?
목사가 됐으니까 영이 됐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변화됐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나의 주가 돼버리는 거예요. 나의 주. 자, 지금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 예수님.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진짜 주인은 누구예요? 나예요, 나. 내가 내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주인이 그리스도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리스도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면 누구의 생각을 할까요? 그리스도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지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싶어서 갖는 게 아니고 그냥 그리스도의 생각이 그냥 되는 거예요. 왜요? 내 주인이 그리스도니까. 완전히 다릅니다. 교회에 있다고 목사가 됐다고 오십 년 신앙생활 했다고 모태신앙이라고 성경 박사님이라고 해서 영이 되어졌느냐? 영이 되어지려면 누가 오셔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셔서 주가 되셔야 돼요. 그게 가장 극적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죠. 성경도 많이 알고 공부도 많이 하고 집안도 좋고 족보도 좋고 왕족에 뭐 빠질 것 하나 없는 사울이었지만, 그래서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한다고 자부했지만 막상 하나님 앞에서는 그냥 육신이었어요. 육신. 변하지 않는 거죠. 변함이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계속 말하고 있죠. 왜 그리스도라고 하지 않고 호 로고스라고 했을까? 그리스도께서 아르, 아르케 안에 있었다. 그럴 수도 있는데 왜 호 로고스가 있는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서는 흐레마타, 흐레마티라고 합니다. 흐레마티. 로고스와 흐레마티 둘 다 말씀은 맞아요. 말씀은 맞는데 쉽게 표현하면 흐레마라는 말은 말씀이에요. 흐레마도 말씀이에요. 말씀인데 이거는 입으로 나오는, 입에서 바로 나오는 말씀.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자체는 뭐예요? 흐레마예요. 흐레마. 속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제 말을 이렇게 원고로 작성했어요. 그러면 똑같은 말인데 뭐가 될까요? 로고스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사 없는 데오스 입을 통해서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보면 데오스가 나오는데 그게 관사가 없는 데오스였어요. 관사 없는 데오스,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진, 말씀이 되어진, 말씀이 되어진 존재가 하나님이었고 그 존재가 말하는 게, 말하는 말씀이 흐레마라는 거예요.
관사 없는 데오스 입을 통해서 나, 바로 나오는 말씀, 이게 바로 흐레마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흐레마를 사람들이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왜 어려울까요? 제가 다른 나라 말해서 어려울까요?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가르칠 때 어디 한국말로 말했을까요? 영어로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같은 민족이 말해요. 같은 언어로 말해요. 그런데 왜 어려, 왜 어렵게 느꼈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을 해요. 비유로. 비유로 말씀하지만 의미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씀이 어렵다라고도 하는 거죠. 왜 어렵냐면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을 사람이 이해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으로 바꾸겠다는데, 육신이 나를 영으로 바꾸겠다는데 이게 감당이 될 일, 일, 이야기일까요? 우리야 쉽게 지금 말하고 있지만, 여기는 제가 관리하는 교회니까 제가 말하는 거지만 다른 교회에서는 혹시 다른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감당 못해요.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내가 영이 된대요. 내가 영이 된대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대요. 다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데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의 의미가 무언지를 생각해보면 이거 깝깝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된다는 거예요. 육신이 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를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이건 말도 안 된다. 사람들이 율법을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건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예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낸 자가 아니다. 거짓말한 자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흐레마라는 말을 좋아하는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레마 말씀을 좋아하지만 실질적인 레마 말씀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걸 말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속에서 말해줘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 하나님이 말, 그 하나님이 하시려는 말을 하죠. 만약에 제가 아들의 몸속에, 마음속에 들어가가지고 있다면 아들이 자기 말, 말, 말할 수 있을까요? 자기 말 못해요. 마음에서 말하는 말을 해야 돼요. 그런 겁니다. 호로고스. 로고스는 기록되어진 말씀이에요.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읽어요. 읽어요. 그리고 읽으면 이해도 돼요. 아, 생각도 해요. 하지만 믿음이 되긴 어렵습니다. 이게 진짜 어려운 말이에요.
성경을 읽는데 믿음이 되어졌다? 성경을 읽었는데 믿음이 되어질 수 있을까요? 믿음이 되지 않아요. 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지식적이기 때문에. 공부한 거지 믿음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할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인하여 살 것이다. 물론 로고스가 믿음이 되어지면 참 좋겠지만 그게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지식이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할 수가 많다는 거예요. 내가 공부했으니까, 내가 배웠으니까 난 믿음이 있어. 난 믿고 있어. 착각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coughs> 율법을 공부하고 준행하고 있었지만 믿음이 안 되면 사울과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호 로고스가 믿음이 되어지면요, 데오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크리스토스라고 하지 않고 호 로고스라고 말합니다. <coughs> 호 로고스. 자, 생명을 얻으려면 <coughs> 혹은 살아나려면 호 로고스가 아닌 흐레마가 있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우리는 말하는 자 앞에 들어가야 돼요. 말하는 자 앞에 있어야 돼요. 내가 성경을 읽어서 믿음이 되어지려면 <coughs> 웬만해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장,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서 흐레마 말씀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흐레마를 말하려면 누가 필요해요? 데오스가 필요합니다. 흐레마를 말하려면 누가 필요하다고요? 데오스. 로고스를 말하려면요, 제사장이면 돼요. 로고스를 말하려면 율법사면 되고 서기관이면 돼요. 그런데 그들은 흐레마를 말을 안 해요. 흐레마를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들은 데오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있지만 데오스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서 흐레마를 말해야 살아나는 거예요. 구약은 율법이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도 했고 그렇지만 살아나지를 못했다. 왜요? 데오스가 없어서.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계셨지만 흐레마를 말해주는 데오스는 없었다. 그래서 예수로 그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고 육신으로 계시는 동안에 뭐를 말해주고 있었어요? 흐레마를 계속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흐레마를 말씀을 듣는데 들으면 살아난 자가 있고 들으면 도망간 자가 있고 들으면 죽이려고 달려든 자가 있었어. 분명해요. 근데 그 중에 여러분과 저는 살아난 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살아난 자가.
하나님이 말씀이 들려진 자가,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들려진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데오스가 누구예요? 데오스가 누구예요? 처음에 데오스는 바로 예수였어요. 처음 데오스는. 근데 그 데오스는 관사가 없어요. 관사가 없다는 것은 아들과 같은 상태예요. 아버지에 의해서 되어진 아들. 그러니까 그 아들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데오스. 근데 이 데오스는 씨예요, 씨. 그래서 씨가 제자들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 들어갔고 이 씨가 누구에게도 들어갔어요? 바울에게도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네들이 뭐가 돼버렸어요? 뭐가 됐을까요? 이네들이 또 데오스가 돼버린 거예요. 데오스에 의해서 데오스가 됐고, 데오스에 의해서 데오스가 되고, 그래서 씨를 뿌려야 되고 열매를 거둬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그분, 바로 이, 이 예수가 바로 처음 데오스죠. 첫 데오스. 이 데오스를 데오스에 의해서 되어진 자들, 데오스에서 데오스에 의해서 되어진 그들을 뭐라고 해요? 판타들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되어진 자들이에요. 그럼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되어졌다는 것은 말씀들이 되어졌다는 것, 혹은 다시 요한복음 일 장으로 가서 일 절로 가서 데오스, 말씀에 의해서 되어진 자들, 데오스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려는 일은 단순한 일이 아니에요. 엄청난 일이에요. 육신을 영으로 바꿔버리겠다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들어가게 하겠다는 거예요. 어두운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바꿔버리겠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대단한 일을 하시려는데 그 시작이 바로 누구로부터요? 말씀을 가진 자, 말씀이 되어진 자, 말씀이 되어진 자에 의해서 되어지면 판타. 그래서 그 판타라는 것은 만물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나무나 짐승들이나 곤충들이나 이 만물이 아니고 말씀이 되어진 그들을 판타라고 한다. 말씀이 되어진 그들. 그래서 제자들, 바울, 그리고 이 시대에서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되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